이게 승마 하나 나오고. 하게 잘랐어?
어, 그러니까 그냥 일자로 자르니까.
스륵 으깨버렸어? 만두라면 시키면 돼. 떡라면인 거.
어쨌거나 그런 쌤들 만났을 때는 되게
아, 말해. 말하고 있으니까 먹여주지 않게. 내가 먹게 그냥.
<clears throat> 되게
야. 없습니다. 없습니다. 아니요.
이거 사줄게.
아, 진짜 길치다.
왜?
이 길의 메커니즘을 전혀 몰라 그냥.
어, 알 수가 없지. 내가 요 어딘데? 어, 여기다.
하트.
유니베르시떼.
유니베르시테 디 테 파르퓨무.
이거 그거잖아. 향수 대학이잖아. 이거 우리 수료하고 최종 학력 이제 향수 대학 되는 거야.
어. 우리가 거기서 나도 한번 찍어봐야겠다. 일단 코가 마비되기 전에 딱 이름 들었을 때 끌리는 게 이름을 보면은 좀 선입견이 생기니까 그냥 향만으로 평가해야겠다.
시트하셨는데 튤립 괜찮으신 거예요?
네, 그렇더라고요.
튤립이 저희 꽃 계열에서 가장 생화 느낌이랑 비슷해요.
네, 맞아.
그래서 네,
한 번 더 맡아볼게요, 그러면. 어디 있었지? 아, 이거.
인위적인 꽃향보다는 진짜 생화 느낌이 나서 약간 시원한 향이 좀 있긴 있어요.
음. 아, 네네. 그래서 제가 했나 보다.
네.
꽃향보다 약간 뭔가
49로 마무리.
좀 더 넣어. 한 방울.
음. 저도 좋은데요?
좀 다다다다다다. 오, 만족.
좋습니다.
혹시 방금 시향하실 때 뭔가 좀 부족한 향이나 그런 부분 있을까요?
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향을 잘 몰라서 뭐가 부족한지를.
아,
나도 이거 좋은데.
아니면 제가 그냥 추천대로 해볼까요?
네, 그냥 네.
음,
그럼? 예. 완성?
떨려? 과연 셔츠에 냄새가 날 것인가? 아, 나 이거 좋아.
좋아.
네. 아, 이거 진짜 향 좋아. 아니 진짜 약간 어떻게 보면은 이것보다 이게 더 흔하지 않은데 좋은 향 나서 약간 비누 향도 좀 살짝 나면서 시원한 향도 살짝 조금 나고.
거의.
너무 자화자찬 심해? 근데 진심.
아, 아니, 거의. 갓 정도? 다 했습니다.
다 샀나요?
네.
네. 깝치지 않겠습니다.
네. 불안불안해요.
좋은 향수들이 있어가지고. 네.
무서워. 어떡해, 무서워. 어, 이거 흘리잖아.
흘렀어?
어, 아까워.
오히려 한 번에 좀 확 붓는 게 나을까?
좀 나중에 하는 게 좋.
너무 쫄쫄하면
네. 플럼이랑 바질이랑.
됐다. 아, 아까워라.
스티커? 어떻게 만드는? 아, 실수할 것 같아.
왜?
잘 못 찍을 것 같은데. 잘할 수 있을까?
응.
그치? 오케이. 간다.
어. 오케이.
괜찮아요?
만약에 미니로 원하시면은 여기 바로 추가에 적어주시고 적어주시면 되시고요.
괜찮아?
네, 지금 약간 상쾌한 게 좀 있거든요.
여기 밑에. 어, 좋아.
어.
아,
저는 라스트 이제 픽을 추천드리는 게
어, 이거 잘했다.
오.
오케이.
이건 다시 한 번만 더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향이 많이 안 나와가지고. 다른 향 추천드려요.
아, 네.
맞아.
난 사실 먹을 거를 가만.